안녕하세요. 휴대전화 박물관입니다. 이번에는 어떤 분이 댓글에 요 갤럭시 S23 2월달 업데이트로 요 카메라 초점, 움직이는 물체 초점 잡는 거 해결이 됐냐고 물어봐 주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뭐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촬영 일자가 4월 9일인데 아직 저 같은 경우는 4월 패치를 못 받았고, 제 모델 같은 경우는 4월 패치도 그 카메라 특히 그 슈퍼 스테디 모드에서 뭐 약간의 개선이 있다고 해서 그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 촬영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고, 이미 누르신 분들은 짝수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그래서 요 초점 잡는 거, 움직이는 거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움직이는 물체를 제가 뭐가 있을까 했는데, 제가 뭐 애완동물 같은 건 없어가지고 그 고양이 같은 거나 아니면 강아지 같은 거 뛰는 거 찍으면 좋은데 그런 게 없어서 자동차로 대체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자동차 번호판이나 아니면은 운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모자이크를 해놨고, 그 외에는 원본 사진으로 이거 보면은 대충 알 수 있죠. 12메가픽셀로 찍었고 뭐든지 다 오토로 해서 찍었습니다. 뭐 그래서 보면은 우선 요거 같은 경우는 줌인 하면은 당연히 좀 화질이 저하가 되겠죠. 뭐 요거는 움직이는 건데 살짝 흔들린 것 같죠. 여기 보면은 요거 여기 뭐야, 요 횡단보도 요 선이랑 요 바퀴 보면은 바퀴가 좀 더 흐릿한 게 보이니까 요거는 초점을 제대로 못 잡았다고 할 수 있겠고, 요 같은 경우는 초광각으로 찍었는데 요거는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네요. 그냥 화질만 좀 안 좋을 뿐이죠. 요것도 보면은 이 정도면은 움직이는 거 괜찮나? 괜찮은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보면서 판단 개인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요거 같은 걸 보면은 글자가 살짝 여기 보면은 흐릿해 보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요거는 꽤 괜찮게 나왔죠. 요것도 다시 흐릿하게 찍힌 걸 볼 수 있고, 요거는 괜찮게 나왔네요. 요거는 그냥 멀리서만 봐도 요거는 그냥 줌인 할 필요도 없죠. 살짝이 아니라 많이 초점을 못 잡은 걸 볼 수 있고, 특히 요 횡단보도 요거랑 비교하면은 완전히 그 빠르게 지나가는 거를 제대로 캐치를 못했죠. 요거는 잘 찍혔고, 오토바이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고, 요거 차도 괜찮게 찍힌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요 하늘에 비행기가 떠다녀서 찍으려고 했더니 요렇게 여기 <laughs> 오른쪽에 날개만 살짝 찍혔는데, 두 번째로 찍은 거는 잘 찍혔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30배 줌인을 해서 요게 비행기가 꽤나 빠르게 움직였는데 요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정확하게 뭔지 뭐라고 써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요 프로펠러 같은 경우나 뭐 그런 거 흔들림은 없어 보이죠. 그냥 화질이 좀 줌인을 특히 했을 때 화질이 좀 별로다 정도지, 이렇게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. 요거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 업데이트 전에 움직이는 사물을 그렇게 찍어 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 이게 개선이 됐는지 요거는 모르겠는데, 요거 보면서 아, 이 정도면은 움직이는 거 찍을만 하다 안 하다는 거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질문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글로 답글을 달아드리거나 아니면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볼 테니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기기를 갖고 있고 현재 갖고 있고 그런 거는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지금 현재 안 갖고 있는 기기 같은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힘들 것 같지만 제가 갖고 있는 거 한해서 최대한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고, 그리고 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휴대전화 박물관이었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